인연 서서히, 문병난, 꽃이, 꽃을 향하여 피어나듯이, 사람과 사람이 서로 사랑하는 것은, 그렇게 묵묵히 서로를 바라보는 일이다. 물을 찾는 뿌리를 안으로 감춘 채 원망과 그리움을 불길로 건네며 너는 나의 애달픈 꽃이 되고 나는 너의 서러운 꽃이 된다. 사랑은 저만치 피어 있는 한송이 불꽃, 이 애뜻한 몸짓, 서로의 빛깔과 냄새를 나누어 가지며, 사랑은 가진 것 하나씩 잃어가는 일이다. 각기 다른 인연의 한 끝에 서서 눈물에 절은 정한 눈빛 하늘거리며 바람결에도 곱게 무늬지는 가슴. 사랑은 서로의 눈물 속에 젖어가는 일이다. 오가는 인생길에 애 뜻이 피어났듯, 너와 나의 애달픈 연분도 가시덤불 찔레꽃으로 어우러지고, 다 하지 못한 그리움, 사랑은 하나가 되려나. 마침내 부서진 가슴, 핏빛노을로 타오르나니, 이 밤도 파도는 밀려와 잠못 드는 바닷가에 모래알로 부서지고, 사랑은 서로의 가슴에 가서 거의 죽어가는. 比例大。